안녕하세요. 파찌언니입니다. 아, 오늘은 시드니에서 굉장히 중요한 아, 선생님 한 분을 모셨어요. 어, 지금 현 어, 한인간호협회 회장님이시기도 하시고요. 그리고 어, 사우스 웨스턴 시드니 어, 퍼블릭 병원에서 현재 staff health nurse specialist로 일하고 계십니다. 어, 먼저 인사부터 나눠볼까요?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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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반갑습니다, 선생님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, 어, 일단 어, 스타프 헬스가 뭔지 여쭤볼게요. 이제 지금 이쪽 분야에서 일을 하고 계신데 이 스타프 헬스가 뭐 하는 곳인가요?
아, 스타프 헬스는요, 직원들이 병원에 apply를 할 때 그 전에 이제 infectious disease에 관련된 여러 가지 vaccination을 맞아야 되는 것이 있거든요. 근데 그것을 어, compliant 됐는지 안 됐는지에 대해서 제가 미리 점검하고 체크해서 clearance를 주면 그때 이제 이 직원들이 채용되는 겁니다.
네. 음. 음.
그 안에는 물론 뭐 이게 새로 정규로 이- 뭐 취업하는 그런 스태프들뿐만 아니라 기존에 있는 그런 직원들에게 십 년마 매 십 년마다 이제 맞아야 되는 어 vaccination에 대해서 저희가 어, 어, 주사를 놓기도 하고요.
음.
그다음 예, 그리고 또 아, 그렇군요.
맞아요. 어, 저도 맞았어요. <laughs> 네.
아, 그리고 또 이제 그 매년마다 또 flu vaccination을 맞아야 돼요.
음.
그래서 보통 이제 병원이나 의료와 관련돼서 일하는 모든 직원들에게는 반드시 맞아야 되는데 이제 이- 이것이 또 이제 compulsory다 보니까 이제 보통 저희 병원에서 이제 직원이 뭐 삼천 명 정도 되는데 이번에 저희가 한 천팔백 명 정도 이렇게 주사를 맞을 정도로 이렇게 어 매년마다 진행을 하고 있고요.
네. 음. 음. 음.
그다음에 이제 그뿐만 아니라 어 infectious disease에 관련돼서 이제 또 직원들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면 blood test를 이제 먼저 해야 돼요.
네, 네. 네. 네, 네. 음.
그리고 제가 직, 어, 직접 피를 뽑고 어 그래서 이제 그 그 몸 안에 immunity, 그러니까 그 면역이 생겼는지 안 생겼는지에 대해서 제가 점검을 합니다.
그렇죠. 음흠. 음. 음.
그리고 이제 또 세 번째로 예를 들어서 uni 다니는 학생들은 이제 병원에서 실습을 해야 되잖아요.
음. 네네네.
Uni 예를 들어서 uni 학생들 안에는 이제 뭐 medical student도 있고 그다음에 nursing student 혹은 뭐 physio, 오티 어, 어 여러 어, 학생들이 있죠.
다 있잖아요. 음. 음.
그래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한 이제 year ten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학생들이 병원에서 어 본인이 이제 대학 가기 전에 이제 어느 쪽으로 갈까 고민할 고민할 때 이제 병원에서 실습을 하고 싶다고 이렇게 신 그렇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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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bservation 나오잖아요.
이제 신청하는 경우가 있어요.
그쵸. 네, 네. 음.
그러면 그 학생들도 마찬가지로 반드시, 왜냐하면 infectious disease는 직접적으로 환자에게 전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굉장히 이제 퍼블릭 병원이나 어디서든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어지고 있습니다.
음. 음. 음.
그래서 year ten 학생들도 제가 또 이제 관리하고 있습니다.
음. 음. 그리고 또 선생님이 말씀하시기에 그 자원봉사자도 다 돌봐주신다고.
그렇죠, 그렇죠.
그쵸?
예.
네.
아, 제가 여기서 일하면서 많이 이렇게 놀란 게 뭐냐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over seventy-five years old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이 병원에 와서 신문을 돌린다거나 아니면 환자하고 얘기를 해준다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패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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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자원봉사를 하, 하러 오시는데 그분들 역시도 이제 어, 그 주사, 어, immunization 그렇죠.
음. 음. Immunization을 다 관리를 해주신다는 얘기인 거죠?
반드시 있어야지만 이제 할 수 있습니다.
네, 네. 맞아요. 저희 응급실에도 그 주사기 뜯는 거랑 그다음에 그 바늘 그 뜯는 자원봉사를 하시러 오시는 분이 계십니다.
음. <laughs>
<laughs> 어, 그리고 선생님, 스타프 헬스 간호사가 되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한가요?
음. 첫 번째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아 이제 그 삼 개월 코스이긴 한데 immu immunization 코스를 반드시 해야 돼요.
네네. 네.
그래서 그 자격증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뭐 post graduation이나 아니면 마스터 그 degree가 있으면 좋고요.
네네. 네. 음. Degree가. 그쵸.
예.
음. 그리고 또 이제 중요한 거는 경험이 있어야 된다고.
그렇죠. 그래서 저도 인제 여기 오기 전에 한 뭐 육 개월 정도 미리 와서 제가 여기 어 경험을 했어요.
음. 음. 음.
하고 인제 이게 그것이 어 저한테 잘 맞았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일을 하고 있겠죠, 사실은.
음. 음.
네.
이 스타프 헬스에서 일하시면서 어, 장단점에서 좀 얘기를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? 음.
어 먼저 인제 제가 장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시간이 좀 flexible해요.
음.
이게 시작을 여덟 시부터 네 시 반까지 하다 보니까 저처럼 이제 저는 아들이 어 한 명 있는데 아이를 돌보는 엄마한테는 쪼금 좋은 것 같아요, 시간을 관리하기가.
음. 음. 네네. 음.
그리고 또 아무래도 인제 주말에 같은 경우에는 일을 전혀 안 하니까 마찬가지로 인제 가족에 좀 이렇게 집중적으로 인제 할 수가 있죠. 근데 이제 단점이라고 하면 사실은 제가 이제 dealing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병동 매니저라든가 넘이라든가 혹은 인제 뭐 의 의사들, 뭐 인턴, 뭐 스페셜리스트 그런 분들하고 이제 계속 이제 dealing을 하다 보니까 너무 아는 것이 많잖아요, 그분들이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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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그렇죠.
그러다 보니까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그런 데서 이제 서로 의견이 달라서 좀 부딪히는 부분들이 있어요.
<laughs>
왜냐면 이제 저희 쪽에서 요구하는 requirement가 있는데 그들들은 직접 본인들이 오더를 내고 그리고 이제 검사를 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그 의견 차이가 있는데 뭐 저희는 뭐 모든 모든 이제 간호사분들이 이제 그렇게 일을 하시겠지만 반드시 폴리시 와 그리고 어 policy and procedure에 맞게 저희가 일을 하거든요.
음. 네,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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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 네. 음.
그러다 보니까 뭐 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네. 이 스타프 헬스 말고 선생님, 선생님 사실은 정신과 전문이시잖아요.
네네네.
어, 근데 정신과 그 공부하신 거 좀 얘기 좀 해주세요.
예. 저는 이제 한국에서 bachelor를 졸업하고 그리고 이제 정신병원에서 이제 근무를 했어요.
음. 네.
근무를 하면서 근무를 하다 보니까 어 그 메리트가 있어서 정말 더 많이 이제 더 자세히 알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네, 네. 네. 음.
그래서 이제 그 정신보건 간호사 그때 제가 할 때만 해도 천구백구십구 년도인가요? 그때 이 회였어요. 이 회. 처음 생겼 한국에 생겼 예, 정신보건 간호사가 처음 생길 때 때였는데 아 이 회로 이제 그 졸업을 하고 그 그리고 나서도 이제 뭔가가 이렇게 안 차더라고요.
음. 정신보건 간호사. 네. 음. 음. 음.
그래서 뭔가 조금 더 알고 싶다.
음.
그래서 그 와중에 제가 이제 여러 나라들을 좀 비교를 해 봤어요. 그래서 호주라든가 캐나다라든가 미국이라든가 이렇게 알아봤는데 그래도 정신과는 이제 호주가 잘 되어 있게 커리큘럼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잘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호주를 결정하고 제가 인제 호주로 인제 공부를 하기 위해서 온 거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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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낙에 인제 교수님이 추천해서 공부를 하고 석박을 하고 돌아오너라 라고 하셨다는데 사실 이제 돌아가시지 않으셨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 그러니까 돌아가시지 않게 된 이유는 어떻게 된 거예요?
예.
어.
어 제가 인제 석사를 끝내고 나서 사실은 이제 이천오 년도에 저희 언니 가족이 왔어요.
음.
제가 있다 보니까, 그리고 혼자 있다 보니까 또 가족도 그리고 그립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가는 게 아니라 가족이 왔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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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 갖고 언니 가족이 와서 제가 한 이 년 동안 같이 생활을 하면서 조금 필요를 도와주고 그리고 나서 제가 이천팔 년도에 결혼을 했죠.
음. 음.
결혼을 했고 그리고 또 이천구 년도에 또 저희 오빠가 왔어요.
음. 음.
그러다 보니까 그렇죠.
음, 또 이민을 또 오신 거고.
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 형제가 다 오게 된 거예요, 호주에.
음.
예, 그러다 그리고 저는 이제 사실상 호주가 참 좋아요.
음.
그리고 너무 아름답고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 참 아름답고 그리고 마음이 편안하더라고요, 저한테는.
음. 음. 음.
그래서 공부도 좋지만 일단은 이제 그래서 이제 석사까지만 하고 사실은 이제 박사까지 갔어야 되는데 <tsk> 못하고 '그래, 나는 호주가 잘 맞는 사람인가 보다.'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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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렇게 우기면서 <laughs> 그래서 호주에 살고 있습니다.
음. <laughs> 응. 어, 그래도 뭐 행복한 게 가장 중요한 거니까.
아, 그럼요, 그럼요.
네, 네.
그게 가장 중요하죠.
어, 그리고 선생님 또 다양한 경험 중에 그 aged care에서 일하시면서 씨엔이로 또 근무를 하셨던 경험도 또 있잖아요. 네, 그거 좀 잠깐만 얘기해 주세요.
네네네네. 어 어 제가 이제 그 뭐 aged care care에서 이제 educator로 이제 간호사들이라든가 혹은 이엔이라든가 에이아이엔 어 그리고 이제 그 외에도 이제 스태프들 교육을 계속 했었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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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했었는데 사실은 nursing은요, 매년마다 바뀌어요.
음.
practical하게 바뀌는 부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백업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이제 그 퍼블릭 시스템에 다시 들어와서 조금 더 일을 하는 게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음.
그래서 제가 다시금 이제 퍼블릭 병원으로 이제 와서 근무를 하게 된 거죠.
음. 음.
근무를 하면서 그 와중에 이제 또 이제 그 칼리지에서 학생들 그, 그 aged care에서 삼십삼라든가 삼십사, 그다음에 disability 장애인 코스 학생들을 이제 가르 한 사 년 정도 제가 이제 가르쳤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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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이게 선생님이 가르치는 코스는 그 이제 육 개월 과정이잖아요. 그래서 육 개월 과정이나 좀 더 되기도 하죠.
그죠. 아, 그, 음. 그렇죠.
삼십사는.
그쵸. 이제 삼십삼 같은 경우에는 과목이 열세 과목 정도 돼요.
네. 음. 음.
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플러스 그리고 백이십 시간의 실습 시간이 있어요.
네네. 음.
그러니까 육 개월은 아니고 한 구 개월에서 이제 일 년 정도로 이렇게 보면 되고요.
네네. 음. 음.
그리고 사실 이제 삼십사 같은 경우에는 삼십삼에다가 플러스 여섯 과목 정도를 더 해야 돼요.
음. 많이 하네요, 공부.
그렇죠. 근데 실습은 또 백이십 시간이 반드시 해야 돼요.
음. 음.
그러다 보니까 기간이 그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구 개월에서 십 개월 이렇게 걸리는 거죠.
음. 음.
예.
제가 작년에 그, 그 박사학위 하시는 분을 도와서 이 일하시는 분들을 인터뷰를 했었는데 선생님은 되게 칭찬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너무 잘 배웠다고.
아이고, 아이고, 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래서 네.
왜냐면, 음, 왜냐면 이천십칠 년도에 사실은 호주에서 이제 법이 바뀌었어요.
음. 음.
그래갖고 이제 노인분들이 이제 양로원에서 다 환자들을 볼 수가 없으니까 이제는 집중적으로 집에서 케어를 하자.
음. 음. 음.
이렇게 법이 바뀌면서 그러다 보니까 individual support worker가 많이 필요한 한 거예요.
음. 음. Individual support worker. 음.
그렇죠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?
네.
이제 저는 이제 그 법이 바뀌면서 제가 제일 이제 중점 줬던 게 뭐냐면 또 한국 노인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잖아요.
음.
근데 사실 실제적으로 한국인 carer가 많이 없었어요.
그쵸. 음.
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한테 좀 더 가르쳐 갖고 좀 질적으로 말이 통하게, 어, 특히나 이제 어른분들은 처음에 오실 때는 영어를 잘했다 치지만 시간이 지나가면 다 까먹고 원래는 mother tongue으로 돌아가니까 한국말밖에 못하는 거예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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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individual support worker가 한국인이면 그분들에게 더 도움이 되는 거예요.
음. 좋죠, 저.
그래서 예, 그래서 그래서 저도 그렇고요.
그럼요. 저도 한국말 더 아직 편합니다. <laughs> 네.
예. 그래서 이제 그 학생들에게 이제 칼리지에서 가리켜서 일을 하도록 어, 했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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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은 일 부 여기까지 하고요. 어, 이 부에서는 선생님이 그 협회에서 활동을 되게 많이 하셨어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이 부에서 만나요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이 부에서 만나요. 안녕.